자, 이번 시간에는 맥에서 루비를 설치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맥의 운영체제가 요세미티나 매버릭스 이상이면 루비 2 이상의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을 겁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이 특별히 뭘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만약에 그 이전에 루비를 여러분이, 아니, 그 이전 운영체제, 구형 운영체제를 쓰고 계시다고 한다면 루비가 옛날 버전일 겁니다. 1.뭐일 거예요. 그래서 뭐 큰 차이는 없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우리가 최신 버전을 깔고 하는 게 좀 깔끔하겠죠. 그래서 어떤 분들한테는 이 수업이 필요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분한테는 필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신한테 필요한지 필요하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좋은 방법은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자, 여기 Spotlight에서 terminal 터미널을 입력하고 실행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ruby라고 입력하고 -v enter라고 했을 때 버전이 저처럼 2.2. 뭐 이런 식 ruby 2로 시작하면 그러면 된 거고요. 만약에 1 뭐뭐뭐면 뭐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걸 저는 권장하고 싶어요. 자, 그러면 운영체제를 업그레이드 할 수 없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할 건데 만약에 자기가 루비 2 이상의 버전을 갖고 있다면 더 이상 볼 필요 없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우리 수업의 홈페이지로 가보시면 제가 순서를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우선 방금 보셨던 그런 프로그램을 우리가 터미널이라고 해요. 이런 터미널을 실행을 시키고요. 그 다음에 Homebrew라고 하는, 발음이 맞나요? Homebrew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먼저 할 겁니다. 이 Homebrew라고 하는 거는 뭐 예를 들면 그 앱스토어 있잖아요. 프로그램을 설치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이잖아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명령어를 이용해서 컴퓨터를 제어하는 시스템, 이런 터미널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 터미널 계의 앱스토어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 또는 그런 서비스가 Homebrew라는 겁니다. 자, 그거를 이제 설치를 할 건데 설치해 두면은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좋긴 좋아요. 자, 여러가지 프로그램을 아주 쉽게 설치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를 붙여넣기 하고 엔터를 치시면 돼요. 그런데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already installed라고 이렇게 뜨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Homebrew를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최신 상태로 바꿔줄 건데요. 요건 안 해도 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예, 요게 이제 실행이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Homebrew를 이용해서 Ruby를 설치를 하는 거예요, 이제. 자, brew install이라고 하면 마치 앱스토어를 통해서 여러분이 무언가를 설치하는 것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 명령입니다. 뭘 설치할 거냐면 Ruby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설치를 하는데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already installed라고 뜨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까지 했으면 이제 끝난 건데 요걸로는 조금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Ruby라고 명령을 이렇게 입력했을 때 지금 설치한 최신 버전이 실행되게 하려면 몇 가지 조치를 좀 더 취해야 돼요. 자, 여기 적혀 있는 것처럼 nano 그리고 물결 슬래시 점 bash underbar profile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이제 nano라고 하는 이 텍스트 기반의 에디터로 .bash underbar profile이라는 파일을 수정하려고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유닉스 계열에서 사용되는 파일인데 여러분들 몰라도 됩니다. 그냥 제가 시키는 대로 그대로 따라가시면 돼요. 자, 그럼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제가 적어놓은 저런 코드가 있잖아요. 저거를 카피하셔서 이 제 밑에 줄로 가서 전 이미 입력이 돼 있는데 자, 이렇게 붙여넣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그리고 X 버튼을, X 키를 누르면, 컨트롤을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X키를 누르시면 Save Modified Buffer라고 뜨는데 여기서 Y를 누르시고 그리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터미널을 껐다가 다시 터미널을 실행시킨 후에 여기에서 ruby -v 엔터를 했을 때 저처럼 ruby 2 뭐뭐뭐 라고 나오면 잘 하신 거예요.